지금부터 촬영 시작. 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기분 어떠세요?
계란 계란 깨 깨 계란 맛이 딱딱딱 따라딱딱.
Get it, get, get, get it.
요.
날씨 좋네요. 구마모토 아침.
이데브 스테이션.
이현기 우치.
야, 니네 이거 다 챙겼지? 또 없다고 또 해야지. 아, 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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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한번 불 한번 흔들자. 불 한번 흔들자.
어, 어, 오, 아침에
<laughs> 야, 컨디션 좋아. 컨디션 좋아.
아침에 개인기 컨디션.
오.
오, 오, 행님아.
오. 애교, 애교.
오늘 아침 개인기 괜찮네.
나 많이 나왔다고.
각자 흔들어서 머리 아파.
야, 너, 야, 이쁜 짓 했으니까 이따 라면 사줄게.
둘이 아주 커플티 제대로네 오늘. 어쩐지 오늘 한 침대에서 같이 자더라.
어, 배고프긴 하다.
야, 자신있게 얘기해. 나 혼자로는 약발이 안 먹힌다니까. 같이 얘기해야 돼.
근데 아홉 시 출발해야 돼, 원래.
그냥 저 새끼 늦잠 자가지고 그런 건데 뭐. 평화의 상징. 오호, 뭐야.
야, 개인기 많이 준비했는데?
야, 오늘 많이 좀 유튜브 그냥 제대로 올려야겠네. 개인기 다른 거 없어요?
없어요.
전철도 왔는데.
하지 마라.
비행기 이제 할걸? 보시면? 지금 어디 가는지 얘기 설명해야지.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어디 가세요?
제 콧구멍 속으로.
후비고.
야, 여기 쿠마모토가 나가사키보다 더 습하다.
흡이고. 스파라고 여기가?
습하다고.
아, 근데 잘생겼다.
아, 카메라 썩는다니까. <laughs> 카메라 또 사야 돼, 이 때문에 그거.
저기 가자. 우소프 사진 하나 찍자.
우소풍.
너 원피스 봤어 안 봤어?
봤지.
원피스 진짜 실제 주인공이 우솝이라니까? 지, 진짜 주인공이?
우소풍.
식당이 여러 군데 있어. 루피도 있고 나미도 있고 우소프도 있고 각각 뿌려져 있어.
어, 그러네.
어, 여기 있네. 나가사키. 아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섰다.
뭐 했는데 이렇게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이렇게 좋아해? 어, 이거 접대 웃음인데 이거?
아이, 병신 같잖아.
<laughs>
꼬마 인형을
빨리 넣어줘.
안 찍어.
가슴에. 야, 나와.
한 명씩 가.
야, 나오라고.
저 자세, 저 자세 똑바로 해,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알지? 저거 해, 저 자세 해야지.
야, 꼬마 인형. 어, 야, 오, 야, 쉬워.
아, 아, 아! 반대손.
네가 해봐. 나 얼마나 재밌게 하나 보자. 야, 네가 해봐. 해봐, 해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야.
얼자 뭐.
봐봐. 아직 걸음걸이부터가 재미가 없네.
꼬마 인형을.
아, 만지지 말라니까, 와. 맨날 저 포즈밖에 할 줄 아는 게 없.
그러니까 점프해야지.
표정 뭐야. 오늘은 점프 안 뛰냐?
우리가 지금 여기거든?
뭘 자꾸 뭐래.
여기거든?
이거 스타트.
스타트대. 우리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
와우.
걸어갈래? 아니면은 버스 타고 갈래?
아, 시즈오카 시즌 투야?
타쿠시 타자, 타쿠시.
아, 고르라고.
그러니까 타쿠시.
저 인력 거요.
야, 우리 산 쪽에 걸어가는 거 잘하는 거 알아 몰라?
아, 근데 그거 안 돼.
야, 푸마 나와.
나 그때 죽을 뻔했어.
죽어.
곰 나와, 곰.
용케도 살아남았구나. <laughs> 원래는 버스를 타고 어, 저 앞에까지 가요.
네.
앞에서 또 다시 셔틀버스가 있어. 샤또로 타고 또 가야 돼. 그러니까 버스를 두 번 타야 돼, 원래는.
네.
근데 그 비용이 인당 한 천이백 엔에서 삼백 엔 정도가 발생이 됩니다.
아, 씨, 너, 너무 비싼데?
그럼 합치면은 약 삼천구백 엔 정도?
그렇게 비싼데?
응.
삼천육백에서 삼천구백 엔 정도가 소비가 되는데 타크시를 타면은 사천 엔 정도에 갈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한 백 엔 정도 차이?
그게 낫네?
끄네.
어? 뭘 꺼내.
타쿠시 타야지.
백 엔 끊으세요.
돈이 없어요, 저는.
그러면은 넌 내려.
자고 일어났더니 누가 제 동전 다 털어갔습니다. 숙소 안에 세 명 있었는데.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가고 정보를 일단은 습득을 하고 얼마인지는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확실히 가이드가 잘하긴 해. 야, 진짜 경치가 가관이다, 가관.
알았어.
그놈의 가간드립은.
가간들이 진짜 지겨워 죽겠어. 몇 번째 하는 거야.
자전거 타고 온 사람도 있어.
자전거, 자전, 자전거가 나를 타고 오냐 그럼?
어, 냄새가 좀 이상한데?
조심해야 돼. 키 쓰러져. 어.
오.
잘, 잘 가라, 씨.
잘 가요 내 소중한 사랑. 야, 덥잖아.
여기가 어디예요?
아소산 분화구.
설명이 왜 이렇게 짧아졌어, 이거.
아소 아소 아소산.
아소야마. 아키야마 동생 아소야마.
아이씨. 영상 또 못 쓰겠네, 씨.
아이씨 하는 표정을 찍었어야 되는데.
어떤 표정이냐면은 어제 저녁에 규동 먹으러 가자 했었을 때 그 비슷한 표정이야.
아니, 무슨 한 시간만 세 끼를 먹어.
야, 저 금 아니야, 금?
맞아.
에이씨, 진짜 영상 또 못 쓰겠네, 진짜, 씨. <laughs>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중국 사람이야.
와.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것 같아, 진짜로. 농담 아니고. 어떻게 이런 가스가 나지? 이게 뭔데? 유황, 유황가스 화산 때문에 그런가?
화산가스.
화산가스야, 이게?
이게 원래 밑에 물 같은 게 좀 보여야 되는데 지금 연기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저쪽으로 하면 보일 것 같은데?
이게 얼마 전에 화산 폭발했어.
얼마 전에? 왜?
몇 년 전? 이 년 전인가?
좀 오래됐는데?
아미사.
<laughs>
가스래 가스.
가스 새는 냄새. 꼈니?
야, 저기 보인다. 에메랄드색.
어, 그래? 오, 진짜. 부글부글 끓는 것 같은데?
야, 절로 가서 찍으면 물 보여.
아, 그래요? 오랜만에 쓸모있는 정보네.
절로 가야 돼? 교회로 가면 안 돼?
천주교로 가야지 볼걸? 원래 얼굴 가리는 거야, 이렇게?
그래야 쓸 수 있을걸? 안 그러면 심의 걸려.
됐나, 이렇게?
근데 눈부셔 죽겠는데?
눈 똑바로 떠. 잠깐 눈 떠. 하나, 둘, 셋.
웃겨봐.
어, 이거 너무, 너무 광활하니까 무서워. 여기 자리 잡아봐.
근데 얘네 이런 데 싫대.
왜?
피씨방이 좋대 아직.
와, 씨.
어제 얘기했냐? 자, 이제 갑시다. 돌아가네.
저기 뒷집이 우리 버스 탄 데 같은데?
안 지워지는데?
뭔데?
아, 옷을 벗어봐봐, 일단.
안 떨어져.
옷 벗어서 털어야 될 것 같아.
어.
옷 벗어. 아니, 아니, 그 가운데 있어. 옷 벗어.
안 돼?
바지를 벗어야겠네. 바지에 묻은 거였네.
어? 야, 사람 아무도 없어. 바지 뭐 묻었어? 똥인가 저거?
아까 화장실 가고 싶다 하더니 백만 유튜브 갈 수 있었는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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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laughs> 개인기 왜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
오, 오. 축지법.
야, 이거 버린다.
<laughs> 가지러 올라와. 아니면.
죽집 한번 더 보여주던가.
야, 뭐 웃으면 끝이야? 야, 축지법 한번 더 보여주면 내가 거기까지 있는 데까지 갖고 와줄게, 안전하게.
누,
아니면 지하철을, 지하철을 보여주던가.
야, 이거 엄청난 체력을 요해.
응?
숨차단 말이야.
아, 누군 땅 파서 장사한 줄 알아?
밥 좀 먹이면서 시키던가.
아, 누가 보면 굶긴 줄 알겠어.
야, 어저께 야, 차도 이렇게 기름 넣으면 고장나.
<laughs> 야, 오늘은 그러면 한식집 갈까?
또 시작이다, 씨.
나 알지?
한식은 집 가서 먹어.
나 알지? 어? 나 마지막, 마지막 날은 무조건 한식집 가는 거야.
솔직히, 아, 그 의견을 좀 취합을 하자, 그러면.
그래, 얘기해봐. 뭐 먹고 싶냐?
나, 나 초밥.
너는?
나?
나
너는
나 김치찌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
긴 있어.
아, 김치찌개 파는 데가 있어?
그치?
있긴 있어.
아니, 굳이 나는 일주일에 김치찌개를 한 삼, 사 일을 먹는데 여기까지 와서 김치찌개를 먹어야 돼?
나는 일주일에 스시를 세네 번 먹어.
근데 씨.
야, <laughs> 궁지에 몰리니까 바로 욕해버리죠, 그냥.
음, 야, 욕하면 진 거야.
야, 이게 뭐야, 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
야, 마, 말이,
아니, 대화를 해서 풀 생각을 해야지, 그냥.
말이 어딨어.
욕하고 그냥 외면해버리면은 뭐, 문제 해결돼요? 어? 지금 이렇게 아름다운, 어?
야, 가서 돌이나 하나 얹어와.
아름다운 자연과 더불어, 어? 지금 함께, 이렇게, 어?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
더불어?
어.
정치적 발언.
더불어 공산당이네.
나 맞아.
개인적으로 전 정치랑 상관없습니다.
Democratic People's Republic.
어, 이게, 야, 이거 용암 흘렀던 그건가 봐.
용을? 그러네? 그런가 보다.
근데 이런데 잘 캐면 금가루 같은 거 있잖아.
야, 저, 여러분, 저희는 지금 칠백 엔 아끼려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칠백 원이 뭐, 씨.
근데 인당 칠백 엔이기 때문에 이천백 엔인데 이천백 엔이면은 우리가 한 끼 먹을 때 일 인분 정도의 가격이거든요. <laughs> 저희가 한 끼에 최소 기본 육만, 육천 엔을 써요.
한 끼에 우리,
육천 엔에서 더 쓰면은 아니 이지망 엔 정도 써요.
아, 이거
왜냐면은 그 에비가 거의, 에비가 거의 한 사천 엔에서 육천 엔 정도 먹고요. 여물 값으로.
차로 치면은 지금 험비 하나 데리고 다닌 거거든?
거의 육공 트럭이야. 지금 육공 트럭 두 돈 반 지금, 예?
아니, 시동도 안 걸었는데 갑자기 자다가 규동 땡긴다고 규동 먹고.
어. 이, 그냥 공, 공회전 돌려도 그냥 나가는 거야.
나 자, 나 잔다니까 아이스크림 막 입에 쑤셔놓고. 반박해봐요.
내가 했냐?
받아쳐봐.
내가 했냐?
뇌가 없냐고?
얘가 있지?
뇌가 없냐고?
다른 사람 올려놓은 것도 다, 다 뭉개버리려고.
야, 내가 찍고 있어. 그래서. 야, 그거 뭐야.
오.
아, 올리려면 다 올려야지 좀.
생각 많다 오늘. 약간 촬영 때문에 그런지 아까 바지 벗으려가도 벗을, 벗으려고 하다가도 안 벗고, 돌도 막 다 부시려다가도 하나 올려놓고 끝내고, 생각이 많으시네.
왜 저러. 칠천 원 받을 만한데?
근데 솔직히 뛰어가면 금방 가는데 니들이 못 뛰니까.
야, 근데 이게 거리, 이 사진으로만, 아니, 이게 지금 눈앞, 눈으로 봤을 때 <laughs> 저러지만은 이게 실제로 내가 봤을 때는 십 킬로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눈으로 봤을 때 어. 어디까지 가?
저 집, 집까지?
아, 십 킬로미터 안 돼. 오 킬로미터?
아, 될 것 같은데?
오 킬로미터? 육, 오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는 안 돼.
히치하이킹 해야 될, 히치하이킹 해야 될 것 같아.
야, 그거 보이잖아. 오 킬로미터 안 되지.
야, 씨, 저 잠, 잠실타워도 저기 성남에서 보여.
그건 높잖아. 저건 작잖아.
저 푸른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평생 살고 지고.
예. 좋다.
야, 근데 여기 저스트 트레킹이네.
좋았어, 트레킹.
난 말 달려야 되거든.
넌 재미없잖아, 트레킹하면.
구경만 하자.
가자.
구경만 하자고.
그래, 저기 가서 사진 찍어야 돼.
가자.
말 어차피 우리 못 타. 말 몸무게랑 비슷한데 어떻게 타냐.
만 오천 원이다. 이십 세 이상만. 일 인.
몸무게는.
안 보여 아직은. 마다다.
맞아, 맞아. 먹이 주는 거 없나? 나 먹이 주는 거 하고 싶은데?
구십, 구십 킬로그램 이하만 가나? 체중 제한. 너 키, 키에서 걸린다, 니.
나 아니야. 무슨 백이십 센티미터야.
응.
어, 도리도리. 동원아, 한수 보여줘라.
간지러운가 보다.
동원아, 도리도리 한번 보여줘라. 물린다 그러다. 밟았네.
오줌 밟았나? 오줌을 쓰고?
용재가 저기 요즘에 승마를 배우고 있어가지고.
말이 엄청 커요, 근데.
어, 때린다, 때린다. 문다.
말 이거 만져주면 좋아해.
오, 약간 있어 보이는데?
근데 이거 오줌 싸는 거 가까이 못 가. 오줌 싸나.
주워가지고 저기 발 내 동동동동 돈다. 오, 저 말 문다. 그 만졌다 또 문다. 용재 따라다 문다 저거. 관리가 왜? 관리가 안 돼 있어?
아니? 엄청 얘가 달라. 그냥 이 말이 엄청 커. 소 같아.
소보다 큰데?
소 같아.
코 그렇게 만져도 안 싫어해?
싫어하는 애가 있고 좋아하는 애가 있고 사람 말마다 달라.
좋아하나 본데?
오, 뭐야. 말똥 개 많아. 야, 동원아, 실력 좀 보여줘라 너도. 어? 타, 찍어줄게. 와, 지가 하고 싶은 거는 아주 그냥, 나는 마그네트 사달라고 하면 쌍욕, 온갖 쌍욕 다 하더만.
안 하잖아 지금. 네가 지랄하니까.
아, 해, 해. 뭘 안 할게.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 들고 있어줘.
씨발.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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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안해 안해 씨. 아니, 야, 니네 지금부터 먹고 싶은 거 다 못 먹어, 알겠어?
어. 아니, 난 아무 말 안 할게. 나 진짜 너 했으면 좋겠어. 내 소원, 평생 소원이야. 난 통일보다 이게 더 소원이야.
네가 해달라고 하니까 하는 거야.
제발 좀 해주세요. 제발 좀 다리 밑에 기게 해주세요. 아, 피곤하다. 구십 킬로미터도 탈 수 있냐 물어봐.
너 타볼래?
백오.
그래, 구십 킬로그램 해도 돼. 너 믿어. 세, 세준 게 있다.
<laughs> 체중계 있어?
한번 얘기해보는 거지.
백오 킬로미터인데 가능하냐 물어봐.
아니야, 구십 여기 구십이라 써있어. 근데 말 허리 건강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나도 허리 안 좋아.
那我是一个人骑吗？
왜?
你回 来是我需要。
아, 이거 어차피 안 돼, 이거.
괜히 그렇지 좀 안 되는 걸 좀 그렇게 해가지고.
아, 좀 그래. 어. 너무 그 한국 사람 같지 않잖아, 그거는. 오호. 어, 가다 나오는데.
그래, 휴대폰 준다.
대감마님께서 심부름을 시켜줘가지고. 대감마님, 즐거우십니까, 나으리?
재밌구나. 외국에서 타는 승마도 참 재미가 있어.
아주 기품이 잘잘 흐르시는 게 아주 멋있으십니다.
이 자고로 승마라 함은 이 기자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
역시 우리 나으리가 최고입니다요.
새겨듣거라.
감사합니다, 나으리. 소인네, 밥은 언제 먹여주시는 겁니까?
네 이놈 위험하다.
<laughs>
어찌 감히 양반이 유희를 즐기는데
쇳내지 소인내냐 쇳내지.
셋네, 밥은 언제 먹여주시는 거야?
저놈 따위가 밥을 논할 수 있겠는가?
죄송합니다, 나으리.
아, 저 다 한국 사람 들으면 얼마나 웃길 거야.
<laughs>
관종 관종.
이렇게 놀아주는 거지.
야, 근데 야, 파킹도 자동이야.
<laughs> 자동 파킹이야? 테슬라네 거의.
야, 훈련 제대로 돼 있다.
아, 윌리 보여주면 안 되냐, 윌리?
혀 낼름낼름 이제 지쳐가지고 혀 낼름낼름. 윌리 좀 보여달라니까.
손을 씻, 손을 씻을 물을 준비하거라.
아, 죄송합니다 나으리. 그거는 제가
고맙구나.
좀 모아야 됩니다 나으리.
고맙구나.
자, 여기서 찍으면 되겠네.
아, 나 저, 나 저기서 약간 초원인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감성으로 찍고 싶거든.
그럼 이거 하면서 가. 초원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이러면 너 초원인 줄 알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
어떻게 여자친구 이러니까 못 만나지.
아, 여기서 찍어, 여기서.
너 하나 찍어줄게. 너, 너도 옷이랑 이런 거 좀 다 버려봐.
아, 약간 저기가 뭔가 어...
오야, 몽골 같다.
얼굴이?
야, 야, 점프해봐.
우사히 만주
점프 시대. 하나, 둘, 셋.
맛있겠는데?
와우. 저는 에비 후라이. 에비, 에비동, 에비동을 쓰십니다. 에비야. 너네 하는 거 봐서 내가 친히 이 에비를 하사할 수도 있습니다.
느끼해. 근데 느끼할 것 같긴 해. 이 계란이지 다.
어떡하지 그러면? 그냥 버릴까? 너, 너한테?
버려. 내, 내 앞에다 버려봐. 내가 확인해줄게.
아, 안 나와.
너네 거 주문 취소했나 아까?
그런 것 같은데?
승질 날라 나와.
잘못 눌렀나?
배고파서 많이 화가 난 동원입니다.
맥주 하나 시켜야겠다. 음, 여기 맛집인데? 존나 맛있는데? 여러분, 여기 아소사, 아소역에 있는 음식점인데 어, 생각보다 맛이 괜찮습니다. 퀄리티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뭐 여행지라서 그냥 어 참고 그냥 가서 먹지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시간 안 맞으면 여기서 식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맛있습니다. 최고. 사이코. 그러자 아까
아, 사진에 여기 돈가스가 올라가 있지 않았어?
안에 있잖아 돈가스가.
돈가스 없어. 얘 거 다른 거야. 내가 아까 오야코동 시켜달라 그랬잖아.
뭔 소리야? 아니, 있겠지.
안에 있다니까.
아니, 있겠지. 아니,
일단 화부터 내지 마.
왜 이렇게 화를 내? 장난도 못 치겠다 무서워서.
화, 화 안 내는데?
내 거 왜 안 나와? 이렇게 이런 마음이구나. 어? 내 거 왜 안 나와?
왜 니 거 안 나온 적 있어?
지금 안 들어갔나? 취소했냐? 맛있어?
와, 국도 맛있다. 나 멀미 났었는데 괜찮았어 지금 이거 먹고. 야, 니 거 왜 안 나오냐? 진짜 시간 없는데?
존나 맛있네. 근데 말 한마디 안 하고 먹네.
니거 이거 계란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나 봐. 나왔다.
素晴らしいおいしいですか?
뜨거워요, 여러분. 조심히 먹어야 돼요. 후후 불어고. 시원해.
오. 계란 느끼할 것 같은데 맛있네.
응? 맛있지? 맛있어.
계란 느끼할 것 같았는데 되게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야, 이런 맛집을 어떻게 찾았어? 응?
동원이가 배고파서 찾았지.
애비.
확실히 배꼽 시계가 나침반 역할도 한다니까.
완전 항해사네?
음.
남이야, 남이. 남이랑 상디를 다 하네, 한 번에. 응?
아, 먹어볼래?
다 먹어. 배불러. 이거 조금씩 먹어야지. 나는 좀 이제 적당히 먹어야 돼. 왜냐면 이 새끼랑 좀 이따 규동 먹으러 주고 나가야 돼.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이제 쇼핑을 할 수 있는 쇼핑거리입니다.
쇼핑거리.
네. 시모토리라 써있네요.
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불 태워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솔직히 너무 피곤해.
규동으로 반 죽여놓자. 텐션 올리자.
백 분. 라스타 오더 칠십 분.
무한리필 맞아?
食べ放題メニューアルコール.
어쩐지 사장님이 너랑 나 들어올 때 긴장하는 것 같더라고 약간.
야, 짠데?
뭐야, 카메라까지 들고 왔네?
韓国のメニューお持ちしましょう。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국 메뉴판 갖다 준대.
아, 한국만. 韓国語ありますか?
어, 나 잘 알아듣지?
어, 잘, 야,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했다.
야, 잘했다.
와규로스.
나 맥주랑 이런 거 안 먹고 니혼슈나 그런 거 먹을 거야.
이거 물어봐. 이 고기 고기. 버려.
귀엽다.
귀여워, 키우시다.
귀여우시다네. 야야, 아직 안 익었어 그거.
멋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Thank you. 옆에 아가씨들 다 귀여우신데. 야, 오늘 기분 좋다 갑자기.
<laughs> 갑자기 기분이 왜 좋으신데요?
기분 좋아졌어요, 여러분.
네, 옆에 이쁜 여성분들이 앉아가지고.
야, 누가 보면 여미새인 줄 알겠어. 내가 여미세요.
맞잖아.
역시 교탕은 이게 무한리필 오면 안 돼요. 왜? 존나 두꺼운 거 원래 두꺼운 게 개맛있거든? 근데 두꺼운 걸 안 주니까 이렇게.
아, 소고기? 그 혓바닥? 보통 옆 테이블 같은 경우에 대화하기 바쁜데 우리 메뉴판에 고기를 얼마나 시킬지, 몇 인분을 시킬지, 왜 이렇게 빨리 안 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에 대한 대화밖에 없어요.
우리 항상 배고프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구마모토 공항에 와 있습니다. 제가 올 때는 나가사키로 왔다가 나갈 때는 in 나가사키 아웃은 구마모토입니다.
지금 저희
나가시키야.
나가 거기 나가사키 가니까 나가 있을게 이래갖고 구마모토로 튀었어요.
음
구마모티요.
그래도 오늘 일정 마지막인데 이번 여행 어떠셨어요?
사상 최악의.
좋았어요.
이번 여행 어떠셨어요?
솔직히 동원이는 이번 여행에 만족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음식을 시, 진짜 쉴 새 없이 먹였어요 제가.
이렇게 푹 잔 여행 처음이야.
저녁, 어제 저녁 아홉 시 반에 잤습니다.
아니 이게 밥을 너무 많이 매 끼니를 너무 잘 챙겨 먹어서 항상 곱빼기를 먹고 이러니까.
곱빼기 시키지 마. 왜 자꾸 계속 곱빼기 시켜.
아니 동원이 진짜 소 여물값보다 더 든 것 같아요.
그던데?
에이.
너 멍석 깔아주면 잘 못한다니까.
시작해야지 지금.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laughs> 아이, 어차피 할 거면서 왜 이렇게 튕겨?
야, 야, 오늘 컨디션 괜찮아.
어? 다음부터 좋게 얘기 안 한다. 바로 채찍 바로 든다.